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어저께 새벽에 애플 사이트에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영상 만들어 보게 됐는데, 일단 다른 곳에서는 어떤 제품 출시했는지 스펙 위주로 설명을 해드린다면 그런 영상은 많이 보고 오셨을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이면 구입할지 안 할지 제 기준으로 한번 신제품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크플러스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제가 구입한 리뷰 영상 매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그리고 제품 리뷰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밤사이에 애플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출시돼서 한번 구경을 해볼 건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애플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keynote 영상은 직접 들어가셔가지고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으로는 아이맥 완전 새롭게 변경돼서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좀 이따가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볼 거고, 그리고 많은 분들 기다리셨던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제품 출시됐고, 아이폰 십이 기다리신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새롭게 퍼플 색상 만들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랜 기간 기다렸던 에어태그 나왔습니다. 요것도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애플 제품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신제품 나오면 제가 필요한 제품 항상 구입을 하는 편인데, 일단 아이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맥 굉장히 기다린 제품이기도 한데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더 알아보기 클릭해서 한번 보시면, 요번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게 굉장히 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색상을 요번에 출시하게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비슷한 색상 여러 가지 색상을 출시했습니다. 만약에 오피스에서 사용한다면 알록달록 굉장히 이쁜 색상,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변경이라고 한다면 M1 칩이 들어가졌습니다. 기존에 노트북에만 들어갔던 제품 아이맥에도 현재 들어간 제품 찾아볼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아이맥을 사용하고 있고 현재도 아이맥으로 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컴퓨터가 약간 버벅이면서 새로운 컴퓨터를 알아보고 있는데, 저같이 영상 편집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약간 아쉬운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이 여러 리뷰를 올려주셨는데 약간은 스펙이 모자른다는 그런 의견이 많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십칠 인치를 사용하고 있는데 사이즈가 딱 한 가지로만 출시가 됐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이십칠 인치 또는 이십일 점 오 인치 이렇게 출시되고 있는데 딱 중간 사이즈 정도 이십사 인치로 출시가 됐고, 그리고 전원 케이블 보시면 자석으로 부착되는 전원 커넥터를, 파워 커넥터를 선택을 했는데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자석으로 부착되는 제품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자석으로 출시한 것을 보면 굉장히 얇은 디자인에 어디를 가지고 다니게 만들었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케이블 같은 경우 깔끔하게 색상에 맞춰줬습니다. 이전에 제가 애플 미니 스피커 구입한 적이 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색깔이 맞지 않아서 조금 아쉽다는 리뷰를 한 적도 있는데 색깔 맞춰준 점은 굉장히 고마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스크탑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이쁘게 출시가 됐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지금 아이맥 조금 고사양의 제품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면 바로 구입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수업을 듣는 분들도 많은데 새로운 제품 같은 경우는 천팔십 피를 지원한다고 하고 여러가지 기능도 탑재됐습니다. 자동 화이트 밸런스라든지 자동 노출, 얼굴 감지, 노이즈 감소 등등 여러가지 기능이 추가돼서 깔끔한 화질로 줌 미팅이라든지 이런 것들 진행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마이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향상돼서 실제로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녹음할 정도라고 하니까 저같이 일 인 미디어 지금 앉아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줌 미팅을 자주 하신다거나 영상통화를 자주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굉장히 향상됐다고 합니다. 여섯 개 사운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균형 잡힌 사운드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 같은 경우는 돌비 아트모스까지 지원해준다고 해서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돌비 애트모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전에 한번 홈시어터 구입하면서 리뷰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소노스 홈시어터 시스템 아주 잘 사용하고 있고 돌비 애트모스 시스템 실제로 들어보면 영화관 부럽지 않은 그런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이쁜 디자인에 현재 상황을 잘 반영해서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품 사양을 한번 살펴보면 전부 다 이십사 인치 사 점 오 케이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고 M1 칩 들어가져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한국 가격으로 백육십구만 원부터 시작해서 오백십이 기가 제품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일만 원으로 판매가 된다고 하고, 램이라든지 뭐 이런 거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사항이 에잇 코어 씨피유, 세븐 코어 지피유 또는 에잇 코어 지피유 이런 식으로밖에 설정을 할 수 없고, 에스에스디 용량만 설정할 수 있는 그 정도, 메모리 같은 경우도 팔 기가 통합 메모리 또는 십육 기가 통합 메모리로 구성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출시한 제품은 일반적인 사용 용도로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영상 편집을 하고 있지 않았다면 바로 구입을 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출시될 때 매직 키보드라든지 매직 마우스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색깔이 입혀져서 나와서 아주 이뻐졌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는 이전에는 없었던 터치 아이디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맥 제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고 바로 아이패드 프로 제품으로 넘어가면 요번 제품 오 세대 제품으로 많은 분들 기다리셨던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요번 제품 같은 경우는 아이맥과 마찬가지로 M1 칩이 들어가져 있다는 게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고, cellular 제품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까지 지원돼서 많은 분들 기다리셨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M1 칩이 들어가져 있다는 의미는 노트북과 다를 것 없이 정말 끝판왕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디스플레이까지 획기적으로 변화됐기 때문에 이건 뭐 아이패드라고 할 수 없고 그냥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컴퓨터 정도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가격 한번 보시면 십일 인치 같은 경우는 구십구만 구천 원, 십이 점 구 인치 같은 경우는 백삼십칠만 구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된다고 하고, 한국 같은 경우는 출시일이 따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나라 한번 들어가서 보면 미국 사이트로 한번 들어봤는데 사월 삼십일부터 구입할 수 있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나라는 일 차로 출시하는 것 제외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아쉽게 됐지만 대략 한 달 정도 후에 받아볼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빠르게 제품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국 사이트에서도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은 굉장히 탐나 보이지만 아이패드 여러 번 구입한 결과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좋은 제품을 사더라도 자주 사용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이 제품도 제 구입 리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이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이 제품 구입할 필요가 전혀 없고, 그리고 출시한 제품으로 한국 사이트에는 빠져있는 제품이 있는데 미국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렸을 때 애플티비 포케이 제품 요번에 새롭게 출시합니다. 한국에는 애플티비 출시가 항상 제외되고 있는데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 같은 경우는 리모컨 변경이 굉장히 큽니다. 이 리모컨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부분 요렇게 fast forward나 rewind를 할 때 요거 동그랗게 돌리면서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 시리까지 전부 다 부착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애플티비 요 제품을 구입하는 이유는 애플티비에서 관련된 그 컨텐츠를 본다거나 아니면 아이폰 가지고 계신 분들 영상을 에어플레이로 보신다거나 요 기능밖에 솔직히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출시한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애플티비 앱으로 설치할 수 있고, 그리고 에어플레이도 전부 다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애플티비를 돈 내고 따로 구입할 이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음악, 피트니스, 애플티비 등 패밀리로 묶어서 구독을 하고 있는데 애플티비 컨텐츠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편 보면 그 이후로는 볼거리가 없어져서 현재는 구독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접속을 하고 있지 않아서 아무리 좋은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더라도 따로 구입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신 텔레비전이 에어플레이라든지 애플티비를 설치할 수 없는 그런 분들만 구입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구입 리스트에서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시한 제품 같은 경우는 에어태그인데, 에어태그 같은 경우도 기다리신 분들 많았을 것 같은데 에어태그 같은 경우가 지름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요, 요런 식으로 열쇠에 단다거나 가방에 넣어서 사용한다거나 캐리어 요런 곳에 달아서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요렇게 아이폰에서 요런 식으로 화살표를 따라서 찾을 수 있다고 하고, 그리고 배터리를 넣어서 소리도 내줘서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출시한 제품 같은 경우는 이름 또는 이모티콘 집어넣어서 이쁘게 사용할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키홀더 요런 식으로 달아가지고 사용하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요 제품은 구입 한번 해보고 리뷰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 솔직히 가방에 달거나 이럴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 자주 없어지는 게 전자담배 또는 리모컨, 요게 굉장히 자주 없어지는데 거기에다 부착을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가격 같은 경우 보시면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한 개 구입하실 때 삼만 구천 원, 네 개 구입하실 때 십이만 구천 원, 가격이 그렇게 싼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리모컨 요런 데 부착하는데 리모컨 금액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그래서 조금 아깝기는 하지만 나중에 한번 구입해서 어떤 제품인지 이 제품 한번 살펴봐야지 되겠습니다. 차라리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이긴 하지만 잊어버리면 가장 걱정되는 아이들 딱 달아두면 아이들 잊어버릴 걱정이 없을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 묶어주면 어떨까 한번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맞아서 애플에서 새롭게 출시된 제품들 여러가지 한번 제 관점에서 한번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습니다. 아이맥, 아이패드 프로, 아이폰, 에어태그까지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원하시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재밌으셨다면 아래쪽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하시면 매주 올려드리는 리뷰 그리고 테크 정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